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로시입니다. 오늘은 어디에 나와 있냐면 슈투트가르트에 위치한 porsche 박물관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지금 porsche 매장 안에 왔는데요. porsche 매장에서 제가 지금 사고 싶은 게 생겨가지고 왔습니다. 어떤 거냐면
플레이모빌.
아, 그건 아니고요.
되게
이 GT4 클럽 스포츠랑
되게 좋다.
플레이모빌은 아니고 diecast 중에서는 resin이랑 diecast, 뭐 이 GT3 RS 바이작 패키지도 되게 매력적이고, 근데 여기 911 speedster가 있어요. 예쁘죠? 근데 더 죽이는 게 있습니다. 여기 heritage 디자인 패키지가 있어요. heritage 디자인 패키지를 오늘 질러서 가려고 합니다.
그것도 질러.
43 스케일도 지르고 싶은데 너무 비싸요.
응. 얼마야? 왜 이렇게 비싸?
59유로. 911 speedster heritage는 많이 없어서 뒤쪽에서 가져오십니다.
하면 안 돼, 얼음? 이제 더운데 얼음 포르쉐에다가 이렇게.
네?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아니야, 알았어.
그래서
Lucas?
질렀습니다. 911 speedster heritage 이 녀석을 질렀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키덜트 팩토리의 플로시입니다. 오늘은 어떤 모형을 가지고 나왔냐면 911 speedster heritage 에디션을 들고 나왔습니다. 1948년 speedster에 대해서 이제 오마주를 하면서 만들어진 차량이었는데, 이게 어떤 차량을 베이스로 만들었냐면 911 GT3 마크2를 가지고서 만들어진 차량이에요. 마크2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생긴 차량입니다. 이 911 GT3를 베이스로 만들어진 이 911 speedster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예전에 나왔던 997 speedster 같은 경우에는 까레라 GTS를 베이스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성능이 뭐랄까 그 911 시리즈 마크2, 911, 997 마크2 시리즈에서 막 엄청나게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근데 이 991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매력적이고 메리트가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도 이 기존 GT3에 비해서 뭔가 이 front windshield가 좀 더 누웠고 많은 부분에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 뒤쪽에 커버들도 그렇고 일단 roof가 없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 왜냐? GT3는 아직까지 컨버터블 버전이 나온 적이 없어요. GT3 타르가도 없고요. 근데 이 speedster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경량 soft top을 채택을 하면서 멋진 디자인까지 챙겼고, 그리고 heritage 디자인 패키지를 넣으니까 너무 예쁩니다. 뭔가 의미 있는 official 911 speedster 같은 경우에는 48번이나 아니면 70번을 채택하고 있는데, 70번이나 48번 아니면 17번, 7번 정도가 인기 있는 넘버였어요. 그리고 이 48번 같은 경우에는 왜 의미가 있냐면, 이게 1948년 speedster에 대해서 오마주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그 48이라는 숫자의 의미가 있고, 그리고 911 speedster는 총 1948대가 만들어졌고 현재 지금 생산 중입니다. 듣기로는 슈투트가르트에서 이제 거의 생산이 끝나간다고 했고, 제가 3달 전에 독일 출장을 갔을 때는 그때 만들어지고 있고 공도로 굴러다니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speedster들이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이 사운드도 GT3 사운드가 나고 생김새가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뭐지? 약간 이상하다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요즘에 나오는 F12 TDF 같은 경우에나 아니면 이렇게 911 speedster처럼 예전 레이싱카 heritage가 보여지는 차들이 요즘에는 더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이 911 speedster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파크에서 제조된 모형이고요. 이 아크릴 케이스가 같이 동봉돼서 왔습니다. 왔다기보다는 제가 열심히 캐리어에 넣고 산 건너고 물 건너고 해서 가져왔는데, 이 가져오는 거에 대해서 영상을 조금 남겨놨으니까 그것도 한번 같이 이 리뷰 영상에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아크릴 케이스를 일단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개봉을 하면 silver body에 white painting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 레터링 같은 경우에도 다 painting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이고, speedster 여기에 보시면 골드 엠블럼이 달려 있는데 이게 진짜 예쁘네요. 실차도 이렇게 되어 있겠지만 그리고 이 speedster 같은 경우는 이번에 20주년 기념인 GT3와 흡사하게 생겼습니다. 범퍼 같은 경우는 GT3 범퍼 같이 생겼어요. 모형이 좋은 게 실차를 동원하지 않아도 이렇게 비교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흡사하게 생겼죠. 네. 아무래도 GT3 베이스로 만들어진 차량이라서 비슷하게 생긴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heritage 버전에 대해서 configuration을 예전에 한번 했었거든요. 할 때 인테리어 heritage 패키지가 너무 예술입니다. 와우. 퀄리티도 스파크답게 굉장히 잘 뽑아졌습니다. 스파크의 유일한 단점이라고 하면 이렇게 모형을 보셨을 때 여기 타이어들이 굉장히 두툼하게 설계가 돼서 나와요. 이거는 타이어가 두꺼운 거는 사실 뭐랄까 스케일상의 고증으로는 이게 맞게 줄여진 겁니다. 근데 모형 자체로서는 사실 매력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타이어가 너무 두껍게 표현되다 보니까 실차에서의 그 스케일감이랑은 또 다르니까. 네. 고증은 제대로 했지만 오히려 이렇게 제대로 고증을 한 덕분에 스파크는 욕을 먹고 있습니다. 모형 커뮤니티에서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싫어하시더라고요. 스파크 모형이 타이어가 두껍다고. 근데 이 heritage는 지금 현재 스파크에서밖에 제작이 되지 않았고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어느 각도에서 보나 완벽하게 예쁜 911 같아요. 911 중에서 제일 예쁜 speedster 같기도 하고요. 지금까지 현존하는 porsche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어느 각도로 보나 너무 예뻐요. 그리고 어디를 살펴보아도 하자는 보이지 않아요. resin 같은 경우는 이런 실버 페인트가 더 매력적인 게, 실버는 die-casting으로 구매를 하면 이런 광택이, 실차 같은 광택이 표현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모형에서는 이게 표현이 되다 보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이 speedster의 리뷰를 정말 대략적으로 뭔가 대충 한 것 같지만 아쉽지만 맞춰보도록 하고요. 여기에 지금 살짝 배경으로 출연했던 모형들도 판매가 되어서 리뷰를 했어야 하지만 미처 하지 못한 모형들입니다. 하지만 제가 시간이 없어서 리뷰를 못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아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 911 speedster는 새로운 손님께 갈 거고요. 아쉽지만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아요. 저한테 있는 것보다 이 모형을 가져가신 분께서 소장하시는 편이 훨씬 더 의미가 있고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911 speedster를 굉장히 좋아하지만 저보다 더 좋아하시는 분께 가기 때문에 그렇게 마음이 아프진 않아요. 독일 출장의 추억도 있었지만 어쩔 수 없이 이 녀석은 보내주는 걸로 하고, 제가 요즘에 새로운 차를 구매하고 싶어가지고 굉장히 열심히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이 녀석도 아디오스. 그럼 이것으로 플로시키덜트팩토리를 마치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욱더 재미있는 모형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저기 뒤에 제가 지금 리뷰를 너무 하고 싶은 모형이 몇 가지가 있는데, 다음번 컨텐츠는 제가 가지고 있는 모형들 중에서 아마 대수로는 가장 많지 않을까 싶은 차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약간의 힌트를 드리자면 제가 정말 많이 가지고, 단일 차종으로 정말 많이 가지고 있는 거는 도요타 86, 그 다음에 닛산 GTR, 그리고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일 거예요. 이 세 가지 다 저의 드림 카이고 제가 정말 갖고 싶은 차라서 그렇게 열심히 모아놨는데, 어쨌든 그 녀석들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다음에 만나요. 안녕.
와, speedster 맞네.